네, 안녕하세요. 땅 찾고 파는 공인중개사 오소장입니다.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. 물건 넘버 이백구십일 번, 위치는 경상북도 고령군 쌍림면 학가리에 소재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은 백구십팔 제곱미터 육십 평 되겠고 주택 면적은 칠십이 점 칠이 제곱미터 스물두 평 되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까지 건축 가능한 땅 되겠습니다. 구조는 목조 스레트 구조이며 내부 구조는 방 두 개, 거실, 주방, 화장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준공일자는 천구백오십 년도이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 되겠습니다. 매매가는 이천오백만 원 되겠습니다. 마을 속에 위치한 연식이 아주 오래된 목조 스레트 주택으로서 소액으로 세컨드 주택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하는 매물 되겠습니다. 가성비 좋은 매물로서 본체만 리모델링을 해도 괜찮겠고 아니면 전부 다 허물고 컨테이너를 가져다 놓아도 좋을 듯 합니다. 주위 혐오시설은 없으며 동네 가구수는 열 가구에서 열다섯 가구 정도 동네 분들이 어우러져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대구에서는 차량으로 약 삼십 분 거리 되겠고 고령 읍내에서는 차량으로 약 십오 분 거리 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현장입니다. 이제 오늘은 쌍림면 학가리에 있는 이제 오래된 이제 폐가를 소개해드리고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시는 이제 이 주택이 지금 오늘 매물 되겠습니다. 이제 오래된 폐가죠, 그쵸? 이제 본주택은 땅은 육십 평입니다. 육십 평이고 뭐 집은 오래돼서 뭐 부수고 뭐 새로 지으셔도 괜찮겠고, 안 그러면 올수를 해서 이제 써도 괜찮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본 이제 주택으로 이제 진입하는 도로는 이제 폭이 좁습니다. 폭이 한 삼 미터 좀 안 됩니다. 한 이 점 팔 미터. 그리고 운전이 아주 능숙하신 분은 이제 후진 백해서 이제 앞에 요 담을 허물면 이제 본 그 주택 마당으로 이제 차 진입 가능하겠지만, 운전이 능숙하지 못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차가 요 마당으로 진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주택은 지어진 지는 이제 워낙 오래됐고요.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대지는 육십 평이고, 지금 뭐 아래채 옛날에 그쵸, 이제 마구 썼던 분, 부분들, 저런 부분들은 이제 다 이제 철거를 해야 되겠죠, 그쵸? 본 땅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그 집은 오래돼서 이제 내부는 찍지는 않겠습니다. 이제 옛날 살던 집 이제 그대로인데 별층 마루 있고, 요 보시면 이제 그쵸, 여기 방이고 저 안방 방 두 개 그쵸 있고, 요 부분 옛날에 이제 창고 겸 뭐 이제 마구간 화장실 요런 부분 되겠습니다. 전부, 전부 다 다 철거를 해야 되겠습니다. 보시면 이제 요, 요, 요쪽은 이제 마당 뒷칸이고요. 그리고 이제 금액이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그 워낙 싸기 때문에 이제 아주 소액으로 이제 그 촌에 뭐 세컨 하우스라든지 이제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쪽에서 전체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내가 봤을 때 본체를 갖다가 살려서 어 뭐 방 한두 개 리모델링 해, 해가지고 세컨 하우스로 주말에 이제 왔다 갔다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금액이 용기 저렴하기 때문에. 음, 그리고 이제 마당이고, 그쵸? 아래채 창고 부분, 그쵸? 쭉 다 있죠. 대구에서 이 쌍림까지 차량으로 약 한 삼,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동네 이제 마을에 가구 수는 한 열다섯 가구에서 스무 가구 정도 되고요. 뭐 동네 주위에 혐오 시설은 없습니다. 동네 뭐 아늑하고요. 예, 그래 아주 소액으로 이제 나만의 세컨 하우스 원하시는 분, 그런 분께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. 제가 입구에서 요 전체 한번 비춰봐 드리고 현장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.